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어, 판매 영상으로 가지고 왔는데 저번에 이게 안 팔려가지고 어, 새로 구성해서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 어, 이렇게 총 해서 요번에 원래는 디테 빼고 이렇게만 택배비 포함해서 삼천, 삼만 원에 판매를 하였는데 이렇게 디테컷이랑 제 발주 물품이랑 이렇게 크림피치님 옛날 디테통까지 해서 택배비 포함 사만 사천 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즉입해주시면은 택배비 에눌 가능하니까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요. 일단 물품 하나하나 먼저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일 먼저 디테통 먼저 소개시켜드릴게요. 너무 많아서 옆으로 잠깐 빼두고 카메라 흔들린 점 양해 부탁드리고, 일단 크림피치님 통, 디테통을 큰맘 먹고 제가 넣어보았어요. 어, 급하게 처분하려고 이제 디테통까지 들어가니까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 이거는 여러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는 로커세니 띵즈 디자인 테이프예요. 진짜 사용감 별로 없고 하자도 없습니다. 이렇게 하자도 없고 사용감이 별로 없는 아이 디테통 하나 들어가고, 음, 그 다음에 이건 진짜 구하기 힘드실 거예요. 우즈 플래닛 디자인 테이프이고요. 이거는 조금 남아 있습니다. 그래도 사용하실 어, 만큼 남아 있으니까 어, 구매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것도 하자는 없습니다. 이렇게 디테통 두 개 들어가고, 그 다음에는 제 발주 물품이에요. 어, 과일 마감용, 위베베 도무송, 페코 라벨지, 포키 마감용 이렇게 해서 세트로 거, 이거는 거의 천 원, 이천 원밖에 치지 않았어요. 이거는 그냥 무시, 무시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개별 판매할 때만 이렇게 판매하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별 판매보다는 여기서 구매하시는 게 이득이실 거예요. 그리고 디테컷! 디테컷은 설기님 도안이랑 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또아님 도안이랑, 이거는 아마 이히리 베리님 나비디테 이렇게 있었고, 이거는 제가 수복 꾸미기나 다이어리 꾸밀 때 유용한 아이들로 감아드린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덤으로 그냥 넣은, 넣은 거예요. 별로 가격을 치지 않았고, 다이소 원형 견출지랑 숫자, 알파벳, 어, 이렇게 색깔 알파벳 들어있는 거 넣어드렸습니다. 아마 각 두 장씩 넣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이거 제가 다이어리 꾸밀 때 항상 쓰는 아이들이어서 넣어드렸고, 그리고 블로거 포함 인믹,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인스고요. 총 육십 장입니다. 한번 도안 공개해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진아님 것도 많고 풋소녀님 것도 있고, 여기 보시면 이 크림피치님, 치로님 거 구하기 힘드시는, 힘드신 거 되게 많이 넣어드렸어요. 풋소녀님 패턴지도 요새 뭐, 아예 못 구하시는 거고, 이런 식으로 귀여운 아이들도 있고 도일리 꾸미기 유용한 아이들도 많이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채채님 거, 그리고 이런 거 범범님 거, 그리고 이거는 덤 개념으로 넣은 거니까 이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블로거 포함 이백육십 장이고요. 배돌은 지금 진짜 못 구하실 거예요. 그래서 덤으로 한 장 그냥 넣어드렸습니다. 판매가 안 된다고 해서 덤식으로 넣었으니까 유용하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으로는 떡메믹스 백 장이에요. 도공시 가능하시고 최대 중복 세 장으로 넣어드렸어요. 한 장만 있으면 사용하기 힘드시니까 최대 중복 세 장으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게 예쁜 아이들도 많이 넣어드렸어요. 이거는 빙하님 출처 떡매고요. 이것도 어, 유명하신 분 출처 떡매인데 어, 모르겠어요. 이름을 까먹어가지고. 크림피치님 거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떡메 믹스 백 장 있었고, 진짜 처분 가격으로 판매하는 거라서 싸게 어, 잡은 거고, 여기에 덤도 들어가니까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는 다이어리. 다이어리는 이거 그 텐바이텐에서 구매를 하였는데 이게 루카랩 사이즈가 아니라 그 유댕닷컴 사이즈예요. 그래가지고 그거 참고하시고 만약에 이 속지가 다 떨어지셨다 싶으면 그 아이로 구매하셔서 여기다가 넣어서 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로즈 골드 링이고 어, 커버는 글리터 커버입니다. 이 앞에 표지는 제가 그때 팬미션 할, 했을 때 꾸민 엽서인데 이렇게 넣어드렸고, 여기 안에도 속지 넣어드렸어요. 보라색이랑 분홍색 그리고 무지 속지 조금씩 넣어드렸고, 이거는 리필 하시라고 위클리랑 무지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택배비 포함 사만 사천 원이고요. 택배비가 사천 원이라서 택배비 포함하면 사만, 사만 원이고 택배비 포함해서 사만 사천 원 봉투였고, 어, 원래 제가 오만 원 이상, 오만 원 이상 구매하실 때만 디테통 두 개를 넣어드리는데, 어, 사만, 사만 원인데도 디테통 두 개 넣어드리는 거니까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 이거, 이거가 없더라도 다른 거 구매 원하시는 거 있으시면 댓글로, 어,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어, 그 뭐냐, 그 양식은 톡디랑 입금일 이 일 내, 그리고 부모님 동의 여부만 작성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택배비 포함 사만 사천 원, 어, 소개 영상이었고, 훈판하세요 댓글은 자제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많은 구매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